따뜻한 냉정. 넣어도 영혼 없는 손길은. 풍선처럼 부푼 공약들이 둥둥 떠다닌다. 재래시장 위로, 지하철역 위로, 아파트 단지 위로. 선거철만 되면 볼 수 있는 풍경이다. 정치인들은 작년에 왔던 각설이처럼 때가 되면 또 시장통부터 찾아 표를 구걸한다. 아파트 단지 입구도 소란스러워진다. 지하철 출구는 가뜩이나 복잡한데 기호 일, 이, 삼, 사 번이 뒤엉키면서 북새통을 이룬다. 어깨에는 저마다의 이름이 적힌 띠를 둘러맨 사람들. 확성기에서는 공약인지 공약인지 모를 말풍선이 쏟아진다. 표정은 하나같이 그렇게 밝고 착해 보일 수가 없다. 세상의 온갖 자애로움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 표정으로 어떻게든 한, 삼, 한 사람이라도 더 눈을 맞추려고 간절한 구애작전을 펼친다. 물론 그때뿐이다. 선거 때만 이렇게 얼굴을 들이미는 정치인들에게 진정성을 느낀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밉상으로 보는 시각이 오히려 더 많다. 자기 필요할 때만 찾아와 온갖 알랑방귀를 뀌다가 표를 얻으면 쌩 하고 사라져 나중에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 그들이 표를 얻으려고 제일 많이 하는 행위가 악수다. 그 악수에서도 온기를 느끼지 못하겠다는 사람들이 많다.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주고받고 손을 맞잡았음에도 사람 대 사람으로서 전해지는 따뜻한 기운을 느낄 수 없다고 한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기본적으로 차가운 이미지가 많다. 그들이 하는 거의 모든 친밀 행위 자체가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연출된 것이기 때문이다. 입속을 챙길 때만 대중 곁으로 다가오는 얌체 같은 이미지는 여야 할 것 없이 선거에 나서는 정치인들의 상징처럼 되고 말았다. 일전에 한 대선 후보는 시민들과 악수를 나누다가 손아귀가 아프다는 이유로 손을 등 뒤로 돌려 악수를 거부한 일이 있었다. 그 모습이 하필 사진으로 찍히는 바람에 구설에 올랐다. 정말 아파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 일이 유달리 입방아에 오르내린 이유는 역시 이미지 때문일 것이다. 저 정치인은 차가울 거야. 사람들과 손잡는 것도 내심 싫어할걸? 등, 등 뒤에 감춘 손 좀 봐. 저기 본심이 있는 게지.
예컨대 이런 식의 생각을 한 사람들이 제법 있었다. 그 사진 한 컷에 담긴 의미는 그런 것이었다. 그런가 하면 그 정치인은 거꾸로 악수를 거절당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선거날 아침 투표소를 방문한 자리였다. 본인부터 솔선수범 한 표를 행사한 뒤 현장에 있던 투표 참가인들과 악수를 나누려는데 그게 사단이 되었다. 대부분은 악수에 응했고 자연스럽게 손을 잡았는데 마지막 자리에 있던 참관인이 악수를 티나게 거부하였다. 그 장면이 하필 또 매스컴 카메라에 포착되어 고스란히 언론을 탔다. 참관인은 해당 정치인의 전 진정성을 믿지 않기 때문에 악수를 거부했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기억한다. 이래저래 시민들과 온기를 나눈 일에 실패함으로써 여러 구설에 올랐던 정치인이다. 그 정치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본인의 기대보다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차갑고 비인간적이고 욕심만 많고 뭐 이런 이미지들 말이다. 억울한 사람도 있겠지만 결국은 자업자득인 측면도 강하다. 선거 때만 이른바 서민 코스프레를 하고 원하는 곳에 입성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갑의 삶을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런 일을 하도 많이 겪다 보니 시민들도 더 이상 정치인들에게 사람 냄새 같은 걸 기대하지 않는다. 사람 냄새란 곧 온기이기도 한데 정치인들에게는 그런 것이 부족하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다. 그것이 한국 정치 문화의 비극적인 측면이다. 외국의 사례와 비교해보면 특히 그렇다. 외국에서는 정치인이라고 해서 꼭 차갑고 온기 없는 존재로 여기지는 않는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으로 불린 우루과이의 호세 무히카가 그렇다. 그는 따뜻하고 온기 충만한 정치인이었다. 농사를 짓고 살다 대통령이 되어 당선 이후에도 스스로 농부라 칭하며 과수원 일을 계속 병행했다. 호화 관저에는 머물지 않았다. 원래 살던 집에 계속 기거하며 낡은 차를 손수 몰아 집무실로 출퇴근했다. 급여는 대부분 복지단체 등에 기부했다. 대통령궁을 국민에게 개방했다. 장애인과 노숙자, 소년 소녀 가장들을 수시로 초청했다. 그의 삶은 서의, 서민 코스프레가 아니라 그냥 서민 그 자체였다.
대다수 국민이 그의 모습에서 온기를 느꼈고 그것만으로도 일종의 치유가 되었다. 그 대가로 국민들은 그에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지지를 보냈다. 전문 정치인은 아니지만 프란치스코 교황도 이런 행보로 유명하다. 그는 평소 호화로운 방탄차 대신 소박한 경차를 타고 이동하길 즐긴다. 한국을 방문했을 때도 그랬다. 이탈리아 현지에서는 어느 외딴 지방도로를 달리다 장애인 가족이 손을 흔들자 불쑥 차를 멈추고 내리는 모습이 영상에 찍히기도 했다. 교황은 그 장애인에게 다가가 입을 맞추었다. 따뜻한 풍경이었다. 곁에 있던 가족과 시민들에게도 그 자체로 축복이었다. 누군가의 휴대전화에 찍혀 공개된 이 모습은 카톨릭 신자뿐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대중에게 온기를 퍼뜨렸다. 교황 프란치스코는 교황청이 주는 엄혹하고 권위적인 이미지를 스스럼 없이 내던졌다. 그런 것들보다 대중들과 온기를 나누는 일에 자신의 소명을 두고 있는 듯하다. 이런 성자의 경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서구 정치권에서는 온기를 바탕으로 한 배려와 유머, 서민적 행보로 대중들에게 가까이 다가선 사례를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의 경우에는 개각을 하면서 난민과 원주민, 버스기사 출신, 시각장애인 등을 각료로 기용했다. 일반 공무원도 아니고 장관으로 말이다. 국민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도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엿보았다. 희망의 온기를 품을 수 있게 되었다. 기성 정치권을 향한 마음의 벽을 낮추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메르켈 독일 총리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등 유럽 주요국 정상들은 심야에 맥주집에서 번개 회동을 하다가 카메라에 포착된 일이 있다. 길거리에 있는 흔하디 흔한 맥주집이었다. 경호원을 도열시키거나 수행원을 거느리지도 않고 그냥 불쑥 나타나 맥주를 시켰다. 시민들은 처음엔 놀라다가 이내 마음이 훈훈해졌다. 정상들만을 위한 귀빈석 같은 건 따로 마련되지도 않았다. 그냥 퇴근길 시민들 사이에 섞여 앉았다. 거대 유럽연합을 이끄는 수장들이 일반인과 다를 바 없이 셔츠 소매를 훌훌 걷어올리고 잔을 부딪히고 있었다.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도 이런 일화들이 많다. 시민들로 북적이는 동네 핫도그집이라든가 허름한 식당에 불쑥불쑥 나타나 한 끼 식사를 해결한, 해결하는 걸로 유명했다. 선거기간에 맞춰서 그런 게 아니라 수시로 그랬다. 외국을 방문해서도 고급 레스토랑보다는 현지 로컬 식당을 즐겨 찾았다. 그런 모습들은 보도자료나 보도사진으로 배포된 게 아니라 시민들 카메라에 찍히면서 알려졌다. 그 시민들에게 안부를 물어주고 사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던 오바마는 선거 때 시장을 돌며 순댓국을 먹던 우리나라 정치인들과는 좀 달라 보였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오바마의 그런 모습 또한 연출로 해석할 수도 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많은 시민들에게 온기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는 사실이다. 정치인이든 일반인이든 서로의 마음을 열게 해주는 건 사람 대 사람으로 전해지는 온기다. 그 온기에는 형언할 수 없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담겨 있다. 때로는 치유의 힘이 되기도 한다. 오한으로 몸을 떨며 병석에 누웠을 때 이마를 짚어주던 어머니의 따스한 손길을 기억하는지, 배탈난 손주의 손을, 손주의 배를 쓰다듬으며 내 손은 약손이라고 하던 할머니 손길은 또 어떠한가. 거기서 나오던 영묘한 온기는 그 무슨 진통제나 치료제보다도 강력한 치유력을 발휘했다. 온기에는 또한 믿음을 다지는 힘이 있다. 악수를 해보면 우호감과 적대감 정도는 직감적으로 구분해낼 수 있는데 그걸 가르는 기준이 바로 온기다. 손에서 손으로 전해지는 온기를 통해 상대가 나의 적이 아니라 친구라는 걸 확인하는 순간 악수는 신뢰의 교환의식이 된다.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악수를 하는 풍습은 오래전부터 서로 믿자는 선언적 의식으로 활용되었다. 먼 옛날 칼잡이들의 시대에는 서로 죽이지 않겠다는 비무작, 확약의 수단으로 악수를 사용했다. 그렇듯 악수란 믿음을 나누는 풍습이다. 맞잡은 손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가 그 믿음의 자양분이다. 정치인들의 악수처럼 믿지 못할 요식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믿음을 키워주는 소통수단이 악수다. 만일 손이 닳도록 악수를 했는데도 대중들의 신뢰와 사랑을 얻지 못한 정치인이 있다면 무릇 온기의 가치에 대해 처음부터 찬찬히 생각해보면 좋겠다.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곧바로 답이 나올지도 모른다. 끝내 그 답을 찾지 못하겠다면 미안하지만 그 사람은 정치를 그만해야 한다. 온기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정치를 하면 사회는 온기 반대의 것, 냉기로 가득 찰 것이니 말이다. Pray for Paris, 근데 왜 파리만. 이천십오 년 프랑스 파리에서 끔찍한 테러가 일어나자 지구촌 각지 사람들은 이웃의식을 발휘해 추모와 애도의 물결을 이루었다. 이른바 Pray for Paris로 상징되는 에스엔에스 추모 릴레이가 그중 하나다. 이것은 이후 하나의 유행이 되어 다른 나라에서도 테러가 발생하면 거의 어김없이 에스엔에스에 등장하고는 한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Pray for 뭐뭐뭐 게시물을 올리는 게 요즘 말로 치면 일종의 인싸가 되는 일 같다. 일단 그 취지는 나쁠 게 없다. 오히려 숭고한 일에 가깝다. 한 나라의 비극을 먼 나라 일로 치부하지 않고 내 이웃, 인류 고통의 문제로 받아들여 안타까워하는 것, 당연히 칭찬받아야 할 일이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 Pray for 뭐뭐뭐 물결이 유독 서구권 나라에서 참극이 발생할 때만 등장한다는 사실이다. 중동이나 아프리카 같은 제삼 세계에서 비극이 발생할 때는 등장하는 걸 보지 못했다. 사실 테러나 분쟁, 전쟁 등으로 사람이 죽어나가는 일은 유럽보다 중동이나 아프리카 국가들이 훨씬 심한데 거기서 벌어지는 사건들은 좀채 Pray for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 그래서 생각해보았다. 지구촌이라는 말에 대해서 말이다. 마을 촌자를 붙인 걸로 보아 이 단어의 저변에는 서로를 이웃처럼 바라보자는 공동체 의식이 깔려있을 것이다. 국경이 나뉘고 문화도 다르지만 지구라는 한 마을에 사는 하나의 이웃처럼 서로를 가까이 여기며 거리감 없이 교류하자는 의미 말이다. 그런데 Pray for 동참자들은 프랑스나 영국, 벨기에는 이웃으로 생각하면서도 나이지리아나 팔레스타인, 시리아는 이웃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다. 나이지리아에서는 무장단체 보코하람의 테러로 하루에 한 번에 백 몇십 명의 양민들이 죽거나 십 대 소녀들이 납, 단체로 납치되기도 하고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접경지대에서는 툭하면 미사일 포탄이 날아다닌다.
시리아는 내전에다 악명 높은 아이에스까지 말할 나위도 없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곳에서 벌어지는 학살과 비극에는 별 관심을 두지 않는다. 혹시 이웃은 이웃인데 유럽은 서울의 강남 같은 이미지고 중동은 저 멀리 변방의 시골쯤으로 여기는 것은 아닐까? 화려하고 낭만적인 유럽의 도시들은 기꺼이 마음을 내어 안타까워할 만한 곳이지만 먼지 날리고 피비린내 진동하는 아프리카의 분쟁 지역은 따로 신경 쓸 필요 없는 곳으로 여기는 건 아닐까? 파리나 런던은 언제든 놀러 갈 수 있는 가까운 곳이지만 가자 지구나 알레포는 평생 갈 일이 없는 먼 곳이어서 추모의 마음이 잘 우러나지 않는 것일까? 생각이 이런 고민에 이르자 플레이포라는 숭고한 추모의식에도 어떤 씁쓸한 뒷맛 같은 것이 남고 말았다. 물리적 거리가 어떻든 심리적 거리가 어떻든 사람은 다 똑같은 사람이고 죽음은 다 똑같은 죽음이다. 전 세계 모든 분쟁 지역 사람들에게 플레이는 똑같이 필요한 일 아니겠는가? 혹시 그게 똑같지 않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자성을 해볼 일이다. 인류 보편의 가치라는 말에 보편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하겠다.